자, 이걸 버텨. 자, 부활하는 걸 봅시다, 여러분. 부활 직전이에요, 부활 직전이에요. 부활 직전. 나온다, 빨리 나와. 네, 시청자여러분 반갑습니다. 파파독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함께 무엇을 해볼 거냐면 다시 돌아왔습니다.
캐슬 크러쉬, 캐슬 크러쉬, 캐슬 크러쉬.
오늘은 제가 저번에 한번 전설 카드 중에서 못 보여드렸던 피닉스 카드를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어떻게 제가 그 피닉스 카드를 확신 100% 확실하게 내가 뽑을 수 있냐 그런 여러분들이 물어볼 수 있는데, 왜냐면 바로 피닉스 특별 할인이 생겼습니다요, 여러분. <laughs> 아주 운이 좋은 사나이. 1000 보석으로 그냥 피닉스 카드를 바로 잠금 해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바로 잠금 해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그리고 지금 또 상점에서 특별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뭐가 있을지 뭐시기 뭐 다 있는데 괜찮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덱으로 가서 피닉스 카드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딨어? 몇 코스트야? 자, 4코스트. 4코스트면 상당히 괜찮은 거죠. 자, 요거를 뭐랑 바꿔야 될까? 다크엔젤이랑 바꾸겠습니다. 소리도 멋있는데? 전설 피닉스는 재에서 부활할 때마다 더 강해집니다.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 뭐 피닉스 같은 거는 보통 대부분 그 이미지가 죽어도 다시 부활하고 또 새로 부활하고 또 새로 부활하는 그런 이미지 있겠죠. 자, 그러면은 피닉스를 사용해서 전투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피닉스가 바로 나오진 않았어요. 바로 나오진 않았지만 안녕하세요. 행울비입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매너 있는 친구를 만났네. 자, 뭐 이런 식으로 천사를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피닉스는 안 나왔어요. 아직까지 피닉스는 안 나왔는데, 나왔다! 나왔다! 써봐야지. 여기 앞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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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그리고 요걸로 폭탄으로 처리를 좀 해주고요. 오케이, 좋아요. 자, 코스트 줄여주는 거 쓰고. 오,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공수부족 뽑고요. 자, 피닉스 공격해라, 피닉스. 공격해라, 피닉스. 여기 수비해. 수비해. 피닉스를 안 막니? 오, 막았다, 막았다. 해골왕으로 차가. 피닉스가 지금 죽었는데요. 저거를 살리기만 하면 부활을 합니다. 자, 초반에 뭔가 피닉스를 좀 더 살릴 만한 그런 게 없을까요? 왜 없어? 폭풍정령을 좀 넣어서 초반을 좀 메꿉시다. 천사를 하나 빼자. 자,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독 96. 난 파파독인데? 어쨌든 잘 만났습니다, 친구분. 자, 일단 요걸로 코스트를 줄여주고요. 피닉스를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피닉스를 바로 쓰고, 저 친구도 저쪽으로 나왔어요. 폭풍정령 함께 쓰겠습니다. 폭풍정령 함께 써주고요. 점점 커지죠, 폭풍정령. 그리고 자, 천사로 힐을 메꿉시다. 자, 괜찮아. 좋아, 좋아. 몸빵 잘하고 있고, 폭풍정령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자, 그런 다음에 요런 데 좀 맞고.
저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자식아, 죽으면 안 된다니까. 자, 오, 자, 피닉스가 마무리를 했어요. 자, 저건 뭐지? 우와! 왜 이리 세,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힐, 아, 죽으면 안 돼. 아, 거의 다 부활 직전이었는데. 아, 부활하는 걸 꼭 보고 싶은데. 저건 무슨 카드지, 여러분? 저 되게 오랜만에 해서 저거 무슨 카드인지 모르겠거든요? 알려주시면, 저쪽도 피닉스? 피닉스가 좋은 카드긴 한가 봐요. 좀 많이 쓰이는 거 보니까. 여기 이렇게 쓰고, 자, 피닉스를 잡아줘, 저기. 자, 유령, 자, 유령 꺼내고, 자, 꽤 많이 컸어요. 10마리면. 유령, 오케이. 우리도 상대방 피닉스 잡았다. 오케이, 좋아요. 자, 뒤에서 해적으로 마무리를 좀 해주고요. 이거, 요거, 자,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런 다음에 요 흑기사로 요거 처리해주고, 자, 뒤에서 이제 폭풍정령 뒤에서 좀 가고, 오케이, 유령 좋아요. 유령이 최고인 것 같아, 유령. 빡 모아가지고 써버리면 이제, 우와, 우와. 자, 여기 흑기사 하나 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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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도가. 아, 그래도 중요한 건 피닉스가 죽어서 다시 부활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죄송합니다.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서, 자, 피닉스를 한번 죽인 다음에 부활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피닉스. 오, 이번엔 처음부터 피닉스 꺼낼 수 있다. 처음부터 피닉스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코스트 줄인 다음에 1코스트가 된 거를 이쪽에 싹. 그리고 그거를 뒷받침해줄 폭풍정령 뒤에서 성장해 가고요. 왜냐면 피닉스가 죽었을 때 조금 버틸 만한 시간을 끌 만한 그게 필요하기 때문에. 자, 이걸 버텨. 자, 부활하는 걸 봅시다, 여러분. 부활 직전이에요, 부활 직전이에요. 부활 직전. 나온다, 빨리 나와. 아, 답답해. 오, 더 커졌어, 더 커졌어. 좋아요. 오, 공격 한 방에. 드디어 부활을 시켜봤습니다, 피닉스를. 오, 데미지도 상당히 준수한 편인데요. 오, 이거 좋은데? 자, 해골머리 이쪽으로 가고 그냥 한쪽 라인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공격해, 공격해, 공격해. 자, 유령으로. 아, 저거 잡혀. 아, 잡혀서 안 되는데 세 마리밖에 못 뽑잖아. 자, 좋아요. 자, 피닉스 아주 좋아. 피닉스 풀 딜 넣고 있어요. 와, 밀더레도 안 되지. 피닉스한테 오히려 좋은 거지. 피닉스 몸빵하니까. 와, 이번에 제대로 피닉스 활용할 수 있다. 한번, 오, 저거 잡고. 저것도 뭐야? 저것도 피닉스 같은 건가? 잡아, 부활하지 마. 저건 그냥 벽을 남기는 거다. 난 부활까지 한다고, 피닉스가, 이 자식아. 자, 몰아붙여, 몰아붙여, 몰아붙여. 아, 유령이 더 세졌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자, 줄이고. 자, 줄이고. 저 친구 그 뭐야? 그 유령기사 뽑아가지고 내 편 됐다. 내가 잡아가지고. 좋아. 궁짜 궁짜 궁짜자 궁짜 내 박자 속에. 하하하하. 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도 캐슬크러시 피닉스 불사조 카드 전설 카드 써봤는데 어떠셨나요? 확실히 부활만 시킬 수 있다면 좋은 카드인데 부활을 못 시키면 조금 어려운 그런 좀 어려운 카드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청자 여러분, 다음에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